전라남도 담양군 대전면 평장리에 위치한 산인데, 담양군의 한가운데에 높이 솟은 산으로 일명 용구산이라고도 부르며 산세가 병풍을 둘러놓은 모습과 비슷하다 하여 병풍산으로 불려졌다고 합니다. 이 산에는 무수히 많은 작은 능선이 있는데 이 능선 사이에 일궈진 골짜기가 아흔아홉 개래요. 그 중에 한 골짜기만 빼고 나머지는 항상 물이 흐른다는군요. 정상에 오르면 북쪽으로는 내장산, 백암산, 입암산이 보이고 그리고 주월산을 비롯한 담양읍이 한눈에 바라다 보이는데 신선대 바위 아래 바위 굴에서 나오는 생수인 용구샘물은 신기하기만 하다네요.
주변에는 뭐 아무것도 없네요. 지금 만남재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올라가는 도중 왼쪽에 여기 병풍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만남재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자, 만남재에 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만남재예요. 만남재. 만남재에서 바라본 앞에 보이는 능선과 정상 부분이에요. 만남재를 오르는 도중에 동남쪽으로 바라본 네, 겨울산이지만 등산로가 확실하게 나 있습니다. 네, 저기 만남재를 조금 지나서부터 한 이십 도 정도의 경사길이 계속되는군요.
그만지 의견하는 건데. 아니 왜 그래? 선생님이 나 주셨어요.
바위가 보이기 시작하는군. 열 시 사십오 분에 출발해서 지금 만남재를 조금 지나가지고 계속 이십, 삼십 도 되는 이십오 도 정도 경사예요. 능선에 있는 바위 모양이고, 예, 여기 하는 도중에 요 밑으로 왼쪽으로는 정상 가는 길이고 용구샘으로 가는 길이구만. 여기 안내판이 있어요. 바위, 아, 바로 밑에 있는 그 용구샘까지 와 있어요. 지금 여긴 용구샘인데, 예, 정상 바로 밑에 있습니다.
물을 한 잔 먹고 가야 되겠지? 용구샘 앞에서 바라본 그 병풍산 능선을 한번 따라가 보고요. 예, 바로 요 한 가운데 요 밑에 지금 용구샘이 위치해 있고, 여기 다음에 다시 올라가 보죠. 다른 쪽으로도, 용구샘에서 다른 쪽으로도 길이 났는데 지금 겨울, 한겨울이라 위험해서 되돌아갑니다. 용구샘에서 지금 남쪽으로 저 바라본 에, 전경입니다. 요 밑에 한가운데 밑에 있는 계곡으로 우리 올라왔어요. 지금 이쪽은 이제 서쪽이 되겠죠. 네, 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하는 저 앞에 보이는 길이 만남의 만남재에서부터 오는 도로 비포장부터 아, 주, 주능선 가까이에 도착하니까 이제 좀 갈대밭으로 동쪽 즉 우측으로 한번 보겠어요. 저기가 정상 쪽입니다. 네, 앞에 보이는 건 신선대. 주능선 서쪽으로 있는 바위. 북쪽, 정북쪽으로는 저수지가 두 개 보이네. 이 앞에 저수지가 있고 저 능선 너머 그 사이에 저수지가 있고, 주봉인 신선대로 지금 보이는데 저기 일행이 올라가고 있구먼요. 벌써 주봉입니다. 말하는 깃대봉인데 저기 지금 사람들이 올라가고 있고, 예. 저 위가 지금 깃대봉이에요. 예, 지금 주봉 깃대봉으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신선봉을 한번 다시 보고요. 이 신선대 너머로 보이는 저 뒤, 예. 한번 볼까요? 예, 주로 연등선에는 전부 갈대밭으로. 저쪽이 이제 깃대봉이죠. 깃대봉 가까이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여기가 깃대봉. 뒤돌아봤습니다. 우리가 올라온 길인데 이따 이 길로 되내려갈 거예요. 그래서 저쪽 신선대 쪽으로 갈 겁니다. 예, 우리가 올라온 능선이고요. 이제 다시 이 길로 내려갈 거예요. 그래서 저 앞에 보이는 신선대 쪽으로 갈 겁니다. 네가 삼악산 같은데 저가 신선대. 이게 삼악산 아닌가. 자, 이 가는 길이 저 정상에 지금 사람들이 올라가 있고, 바위에 붙은 소나무에 이렇게 눈이 많이 얹혀져 있고 그래요. 어딘가 바람이 없으니까 상당히 그 포근한 느낌을 주는데, 예, 이렇게 보면 뒤돌아보는 모습입니다. 올라온 저기, 예, 이게 우리가 올라온 길. 아주 눈이, 눈이 봉우리 많이 왔어요. 여기가 지금 팔백이십이 미터의 병풍산 정상입니다. 오늘 저 푸른 산호회에서 한 사십여 명이 여기 올라와 있어요. 저기 있는 게 지금 병풍산 표지석. 예, 여기서 지금 식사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병풍산 정상. 병풍산에서 동쪽으로 보이는 저기가 옥녀봉이고, 옥녀봉. 자, 병풍산 정상에 와 있습니다.
아, 같이 찍어, 같이 찍어.
설마 거기 소리는 안 찍히겠지? <laughs>
아,
다 안 나와. 안 나와, 다. 안 잡혀. 걸? 아니, 저 안 나오더라고.
예, 여기는 정상입니다. 팔백이십이 미터 병풍산. 예, 북쪽으로 이렇게 쭉 저수지가 있고, 섬진강 상류인가 저쪽으로 계속 계곡으로 그 물줄기가 나 있어요. 이쪽은 북쪽입니다. 어, 우리가 지금 정상에서 신선대 쪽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정상에서 점심 식사를 마치고서 이제 신선대 쪽으로, 신선대상,
그래도 어떤 아저씨가 성의껏 줬는데. 이거?
신선대 쪽입니다.
임 선생님이
네?
신선대 쪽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하산 중인데 <clears throat> 아, 여기 조금 내려가면은 여기 지금 요 가운데 지점이 우리가 올라왔던 지점하고 삼갈래길이에요. 능선길은 사방이 을 조망할 수 있고, 그리고 갈대 밭으로 신선대에서 한번 뒤돌아보죠. 여기 신선대 일부인데 저 위 능선은 약간 평평한 신선봉과 그 다음에 저쪽에 깃대봉인 신선대 남쪽으로 있는 바위봉우리고, 저 멀리는 도로가 보이죠. 저기 장성으로 가는 도로인데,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이 신선대 능선을 따라서 저 앞에 보이는 능선으로 해서 저수지 나오네요. 저 능선을 계속 따라서 장치 한채 저리 내려갈 겁니다. 예, 저기가 방향이 되겠네요. 대치 한채 가까이서 바라본 신선대인데요. 예, 가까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 다시 말하면 서쪽에서 바라본 신선대예요. 다 나왔습니다. 지금 대한치째로 지금 나왔는데, 왼쪽은 광주로 가는 길이고, 이 바른 쪽 북쪽으로는 이게 장성으로 가는 길이에요. 지째에 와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봉우리와 뒤에 보이는 봉우리 능선을 따라서 이렇게 하산했어요. 예, 이 능선.
어쩜 그래 이렇게 사발면을 쓰네.